저희는 지금 아르메니아 국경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엑스레이를 찍었어요. 저희 차랑. 아무래도 튀르키예랑 아르메니아 사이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저희가 한국인인데 미국 차량이어서 그런 건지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어, 엑스레이를 찍어야 된다고 해서 갔다 왔고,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까지 지난번에 조지아 border 처음에 터르, 튀르키예에서 넘을 때 그 passenger들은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따로 그 입국 아르메니아도 동일합니다. 이게 며칠 만에 보는 맑은 하늘인지 모르겠습니다. 비는 조금 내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갰어요. 아르메니아 들어오니까 그래도 날씨가 조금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지금 아르메니아의 스위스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view를 보려고 찍었는데 저희 차량으로는 갈 수 없는 그런 골목골목길이어서 밥을 먹고 올라가 보고 있어요. 되게 초록초록한 산들이 많고 그런 산 풍경을 보면서 올라왔습니다. 툰 아르메니 Little Village가 있다고 합니다. 그 아까 위에 올라가니까 거기로는 그 view를 볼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뭐 추천해주는 곳을 물어봤더니 여기 무슨 old town? 호스텔 아니야 이거? 게스트하우스네 레스토랑이랑. 여기는 올드 딜리반. 비가 많이 오네요.
Stand at a spot where there's no home.
저희는 천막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Hey, go somewhere else.
비가 그치기를. 근데 조지아 넘어오면서부터 이렇게 좀 우기 시즌인지 날씨가 좋지 않아요.
저기도 아라랏 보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봤던 콜롬비아의 보테로 아저씨의 작품입니다.
Woman smoking. Woman smoking.
Fernando Botero, 콜롬비아, Woman Smoking, Sculpture Park. 지용호. 한국 사람의 작품이라고 하네요. 지용호, nine and two.
아빠 이거 타이어로 만든 거다.
헉, 그러네. 와, 잘 만들었다. 한국의, 한국의 아티스트가 만든 sculpture. 앞에 여기 유명한 작곡가, 아르메니아 작곡가라고 합니다. 이 친구를 만나가지고요. 이분 우리를 투어해주고 있어요. 여기는 오페라 하우스 앞면입니다. 여기 아르메니아 아이스크림입니다. 특이한 점은 수박이랑 멜론 아이스크림이 있다는 거예요. 친구가 사주겠다면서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 아르메니아 야경. 저희가 올라올 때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 했는데 영업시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거 한 거의 삼백 개 이상의 계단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What is it?
오디 같은 거 따시고 계셔서 주신다 그래서 가져왔어요.
아,
받았어요.
예쁘다.
바로 먹는데?
아, 음.
아라라.
Monastery 올라가는 길입니다. 호르비랍. 그리고 여기가 아라랏을 보기 가장 좋은 장소라고 합니다. 지금은 칠월 초이고 해는 엄청 뜨겁고 거의 삼십 도 가까이 되는 날씨인 것 같은데 그래도 바람은 시원한 것 같습니다. 저쪽에 monastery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지하실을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작은 기도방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이렇게 사다리를 내려왔어요.
Smells really damp.
작은 기도방인 것 같습니다. People are coming down.
지혜를
돌들 이렇게 생긴 게 너무 신기하다. 음. I don't know how to describe it. 이런 모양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너무 신기하면서도 자연의 위대함? 창의적인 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보고 생각난 곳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거 비슷한 거 봤는데 데블스 타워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
이 돌의 형태가.
음, 그런 거.
여기는 뭔가 동굴교회 느낌이 납니다. 아, 십자가가 되게 많아. 저기 물이 흐르나 봐요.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I'm so good to me. 여기를 떠나기 전 아라랏을 마지막으로 담기 위해서 잠시 도로에 멈췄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없지만 뭔가 안개가 꼈는지 흐릿흐릿하게 보이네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구름이 안 껴서 그래도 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는 I love Garni라는 포토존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So we So we've come all the way from South Korea to here, uh, f- uh, traveling for tw- two years now. Today we are here to share my sister's songs. We are also Christians and we have our faith in God and Jesus. And so the first song that we would like to share is uh, God is our compass in life. 낯선 길을 홀로 걸어갈 때가 있죠. 막막하고 두려워 떨 때에 기도하면 옳은 길로 이끄시는 분, 나의 삶의 나침반, 너의 용기와 확신이 나를 채웠을까. 그게 모든 좋은 기운일 거야. 이과수 폭포 속으로 폭포 속으로 들어가네. 나도 이제 내 방향으로 힘차게 흘러가네. 단조로움의 아름다움도 있다고 말해주네. 샐러드 우유니 그대 참 아름다워. Eres muy bonito. It means beautiful.
Beautiful.
You are beautiful. Thank you. 나를 찾는다는 건 단 한 번에 오는 게 아니야. 수많은 시간을 나는 인내하고 견뎌냈지. 가장 아름다운 때에 피어날 거야. Montaña de siete colores. Thank you.
여기는 세반 호수입니다.
슈퍼문인가 봐요. 약간 핑크, 오렌지빛이 돌지만 카메라에는 잘 담기지가 않네요. 엄청 예뻐요. 여기는 아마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알파인 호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세반 Peninsula라는 곳에 있는 monastery입니다. 와, 너무 멋있네요.
와, 와, 뛰어, 뛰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산 위에서 세상 모르고 배만
Can you come this way?
맑은 날 그를 만드나요? 하필 높은 산 위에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그 외로운 길 포기할 만한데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나도 바보처럼 살래요.